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집 뒤에 있는 뒷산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국이 난리인데요. 여러분들 산에서 나오는 이런 피톤치드도 맡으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야 돼요. 비 오고 바람 불면 홍수가, 혹시라도 가다가 산삼이라도 발견하고 영지버섯이라도 발견했으면 소원이 없겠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자, 송담이죠. 송담. 죽은 소나무에 살아있는 소나무 죽은 가지죠. 여기. 자, 이게 관솔입니다. 관솔. 자, 요걸 한번 보기 위해서 산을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한번 이따가 불을 붙여볼까요? 소나무와 지금 참나무류 줄기를 잘랐는데요. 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송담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나이테 선명하게 드러내는 거 보이시죠? 자, 죽은 소나무에 지금 버섯이 이렇게 펴 있는데요. 척, 척. 게임의 한 부분 같습니다. 예전에 이 산에 올라와서 제가 영지버섯을 한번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참나무류고요. 수피가 많이 지금 벗겨져 있어요. 자, 벗겨먹은 듯한 그런 흔적이죠. 여기 새가 좀 흔적 같기도 하고요. 구멍이 뚫려 있어서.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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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르리! 여러분들, <laughs> 네, 영지버섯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영지버섯입니다. <laughs> 우와, 득템. <laughs> 득템입니다. 득템. 영지버섯입니다. 와, 이 정도면 와, 군락지가 상당한데요. 자, 잠시 카메라를 좀 내려놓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소원이 이루어졌네요. 아, 됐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요, 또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영지버섯이 이쪽에 또 이렇게 나 있습니다. 야, 오늘 정말 카메라를 산에서 처음 촬영했는데, 와, 예기치 못한 <laughs> 수확물을 만났습니다. 네. <laughs> 네, 대박이네요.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아까 전에 제가 영상 초기에 와, 영지버섯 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이고, 혹시라도 가다가 산삼이라도 발견하고 영지버섯이라도 발견했으면 소원이 없겠네요. 지금 비가 와서 지금 무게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수분을 좀 먹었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뭐 담을까라도. 네, 이렇게 영지버섯은 이런 참나무류 습한 지역에 많이 잘 자라죠. 자, 이게 포자가 아마 남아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자생할 확률이 있지 않을까 판단이 듭니다. 근데 이 좌표를 잘 모르겠네. 네, 아주 <laughs> 득템입니다. 네, 지금 영지버섯을 한 으름 제가 따서, 한 아름 따서 지금 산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네. 아, 여기 내려오는 길로 선택하기를 정말 잘했습니다. 아, 안 그래도 영상 이야기하면서 영지버섯을 예전에 이 산에서 만났다. Oh my God. <laughs> Oh my God. 영지버섯을 여러분들 또 만났어요. 영지버섯을 또 만났어요. 와, 이거 보이시나요? 와, 뭐야. 대박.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지금 송담 줄기가 하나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요. 지금 그 중간에 지금 이렇게 영지버섯이 나 있어요. 한번 송담 줄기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잠시만요. 네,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송담의 줄기가, 자, 영지버섯은 제 옷을 벗어서 이렇게 담아뒀습니다. 아까우니까요. 제 옷보다 비싼 겁니다. 자, 그래서 한 곳에 두고요. 자, 송담의 뿌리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어우, 예. 어우. 와, 이게, 자, 송담. 와, 너무 이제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잘라볼게요. 네. 네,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임산부를 불법으로 채취하는 게 아니고요. 오! 자, 여기는 산 주인이 이제 집안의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와, 와, 이거 내가 이거 네. 네. 어우. 자, 이렇게 송담을, 잠깐만. 이거 송담이 아니고 참나무에 기생했는데? 참나무에 기생했어요. 일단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지금 제가 촬영하기가 좀 힘드네요. 네, 조금 이따 뵐게요. 자, 제가 지금 송담을 이제 작두로, 소형 작두로 커팅을 할 건데요. 이 부분은 아까 땅속에 묻혀있던 부분이라 뿌리 부분과 줄기를 자, 나누어서 좀 절단을 할게요. 자, 이제 이 부분은 줄기 부분입니다. 자, 조금 전에 뿌리 부분을 다 손질했고요. 자, 줄기 부분은 이제 손질할게요. 지금 살아있는 거라 굉장히 싱싱하죠? 됐어. 또 만났으면 좋겠네 했는데 <laughs> 영지버섯이 앞에 있는 거야. 네, 이렇게 손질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빨간 달에 들어있는 게 지금 줄기 부분을 커팅해서 이렇게 보관했고요. 제법 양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자, 눈삽입니다. 눈삽. 눈삽에는 이제 뿌리만 이렇게 커팅해서 먹었습니다. 이 자르는데 좀 진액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한번 담궈볼까 하다가 잘 말려서 그냥 우려 먹기로 했습니다.